조금 이따 하시라래. 좀 저, 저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홍천 찰옥수수를 심는 현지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으려고 왔습니다.
젖은 게 속이 싶은가 봐.
지금 보시는 경작지는 노지에서 멀칭을 하지 않은 상태로 옥수수를 심어서 재배를 하려고 합니다.
저래니 마누라가 좀 싫어야겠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은 옥수수를 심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두 사람이 한 조를 이루어서 옥수수 모종을 심고 있습니다.
야, 이거, 이거 큰일 났다. 해놨는데, 이거 젖어서.
친구 목수, 저 옥수수 심는 거 잘 심어져?
아, 지금은 안 돼요.
이른 아침부터 작업 준비를 해서 이렇게 에, 옥수수를 심었는데요. 오늘이 오월 십오일인 것을 감안한다면은 앞으로 두 달 반 정도 지나면은 이 밭에 심은 옥수수가 수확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지금 비가 와서 그 흙이 달라붙지 않아?
아, 좀 달라붙는데
어, 약간 뽀송뽀송한 게 낫지?
좋죠, 그러면.
지금 파종기로 옥수수를 심고 있는 거리는 대략 삼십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일형의 거리는 약 칠십오 센티미터가량이 될 것 같습니다. 모종판에 있는 게 그 몇 호짜리지?
백이십육.
어, 키가 조금 더 큰 것 같지 좀?
맞지? 예, 예. 좀 컸어.
지금 보시는 화면의 미흑찰 옥수수는 모종의 길이가 좀, 어, 도장을 했습니다. 심는 시기가 조금 늦어서, 어, 키가 좀 크지만 그래도 이번 주에 심게 되면은 성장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시는 이 미흑찰 옥수수 재배구역은 진흙밭입니다. 그래서 이 재배구역에서 옥수수가 생산이 되면은 옥수수가 매우 달고 찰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집에서 식사 일찍 하고 나오셨나 봐요.
예.
식사는 제대로 했나 모르겠네요.
아휴, 배고프면 일을 할 수 있나요? 아침을 먹고 일찍 출발해서 왔어요.
이렇게 그 멀칭 안 하고 심으면 나중에 그 잡초 관리라든지 물 관리라든지 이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좀 어렵긴 어려운데 이게 옥수수 맛이 좀 멀칭한 것보단 나은 것 같더라고.
맛있다.
어, 다 익었을 때 따서 저, 쪄서 먹으면.
그렇지, 그럼, 그럼.
지금 경작지를 보니까 진흙인데 여기서 옥수수가 재배되면 딴 데서 재배한 것보다 맛이 좋을 것 같지?
이 진흙 땅이 이 농산물이 좀 이게 맛, 맛도 있고, 어, 특유의 그 향이 좀 더 짙은 것 같더라고.
지금 화물차에 실려진 미흑찰 옥수수 모종은 심기에 딱 좋습니다. 어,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조금 크다면 한 십 센티미터까지도 무난하지만은 키가 너무 커도 좋지 않고 모종의 키가 너무 작아도 심기가 불편합니다. 이제 오늘 정식을 한 후에 성장기의 모습을 수시로 체크하고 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게 되겠습니다. 지금 그 이십 개로다 심는 옥수수는 일찍 따고 차에 실려 있는 거는 키가 작은데 그거는 심으면 조금 수확을 늦게 할 수 있겠지?
그렇지, 좀 늦게 할 수도, 할 수 있지.
오늘은 비가 내리기 때문에 옥수수 파종을 해서 성장한 모종을 심기에는 좋을 수도 있지만은 파종기에, 어, 흙이 달라붙어서 작업의 성과가 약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심고 있는 그 옥수수가 미흑찰 옥수수잖아.
응.
그 차이가 어떻게 날까?
미백은 밑에 옥수수대가 빨간데 이 흑찰은 이렇게 녹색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제 어, 금방 뭐 누구든지 다 식별이 가능한 거지.
눈에 확 들어오네.
음.
이번에 보여드릴 화면의 옥수수는 미백 이 호 찰옥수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모종의 줄기 부분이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기가 미백 이 호 찰옥수수가 미흑찰 옥수수보다 짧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은, 어, 미흑찰 옥수수입니다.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면은 줄거리, 그러니까 줄기 하단부를 보면은 연한 연두색이고요. 금방 보여드린 이쪽의
이거를 해놔.
응?
미백 이 호 찰옥수수는 줄기 색깔이 빨개서 얼른 식별이 가능하지만 또 멀리서 보면은 진한 색을 띠는 것이 미백 이 호 찰옥수수이고, 왼쪽에서 보시면 확실하게 드러나지만 연한 연두색을 띠는 것이 미흑찰 옥수수의 차이점입니다.
거기 차에 있는 거.
영상에서 보시듯이 여기 강원도 홍천 동면 좌운리의 풍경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풍치도 좋지만은 공기가 너무도 좋습니다. 또 바닥의 흙은 찰흙으로, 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옥수수를 심어서 수확을 하게 되면 옥수수 맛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오늘은 홍천 찰옥수수 미백 이 호 경작지에서 파종기로 옥수수를 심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며칠 후 자리를 잡게 되면은 다시 현지에 와서 영상으로 심어진 옥수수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흑찰 옥수수 알곡을 파종을 해서 발아된 후 육묘를 거친 후에 옥수수 모종을 심고 있는 강원도 홍천 동면 자운리의 옥수수 재배구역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